자, 7의 3번, 7의 3번은 얘는 평균값의 정리, 평균값의 정리를 새롭게 이렇게 글로 표시해 준 거예요. 평균값의 정리라는 게 딴 게 뭐예요? 얘는 미분행기. 미분한 것은 b-a의 fb-fa다. 자, 요거지. 요거를 좀 다르게 표현해 준 게 이 식이야. 그래서 문제 푸는 것보다는 더 중요한 거는 그냥 이 식의 의미를 알아두는 게 중요한 겁니다. 이 식의 의미. 그러니까 여기 요로 넘어가서 예를 들면 얘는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고, 그 다음에 분모가 h가 되고 얘 이꼬로 그러면 f-a 플러스 세타의 h 요렇게 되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. 말하자면 여기서 요 BA인데 BA 이렇게 AB 요거 BA를 H라고 둬버린 거지. 그거를 H라고. 그러니까 A와 B가 있는데 A와 B가 이렇게 A와 B가 있어요. 그래프에서 A하고 B가 있어. 그러면 A, B가 있는데 요 B를 우리는 뭐라고 했냐면 A 플러스 H라고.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H라고 잡아준 거지. H라고. 그러면 얘 기울기, 직선의 기울기가 요쪽 거고, 그 다음에 얘는 바로 뭐냐면 요 A에서 세타 H, 그러니까 A에서 요만큼 세타 H, 세타 H 간 거, 여기 C지, C. 이게 C예요, C. C. 세타 H 간 거 C지. 근데 H 요 세타가 보면 0에서 1까지잖아. 그러니까 2분의 1 막 이렇게 간 거지. 그러니까 세타 H까지 끝까지 간 게 아니죠. 끝까지 간 건 1일 때인데 1이 아니잖아. 그러니까 그 사이, A와 B 사이다. 요 말이 바로 무슨 말이냐면 A와 B의 사이다. 또는 A와 A 플러스 H의 사이다. 이런 말이지. A 플러스 H가 B니까. 그 말이 이거야, 이거. 여기서 요 A에다가 더하기 세타 플러스 H 해준 거다. 요거를 말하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사이 그래프 이렇게 되면 직선의 기울기와 똑같은 부분이 요 사이에 있다. 이런 말. 이해를 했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자, 그래서 자, 요거 이 내용인데 우리는 이거는 이제 내용을 알았으니까 이제 세타 값을 구해 봅시다. 그러면 요거 하라는 대로 해주면 돼. h분의 1 요거 그대로 x분의 1이니까 너무 쉬워요. 이거는 이제 계산만 좀 복잡한 것 뿐이야. 얘는 a분의 1, 요거 h입니다. H 플러스 h 곱하기 미분을 해줘야겠네. 얘 미분 너무 유명하죠. prime x를 미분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x제곱분의 1. 요거 거의 외우다시피 해야 돼. 그러면 얘는 여기 a 플러스 세타 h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1 이렇게.
그치? 그러면 얘는 h가 여기로 올라가네. 자, 그러면 요거 넘어가 주세요. 넘어가 주면 a 플러스 h1 마이너스 a분의 1은 얘는 a 플러스 세타 h의 제곱에 마이너스 h. 왼쪽 거 통분해 주세요. A의 a 플러스 h 통분해 주면 얘가 여기로 가고 얘가 여기로 가네. 아, 그러면 얘가 a 마이너스 가로에 a 플러스 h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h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a 플러스 세타 h의 제곱에 마이너스 h. 그러면 마이너스 h 마이너스 h 약분하니까 1, 1이 되고 결론적으로 얘와 얘가 서로 같다 이래 되네. 자, 얘를 풀면 a 제곱 플러스 ah, ah equal 앞에 거 제곱해 주세요. A의 제곱 플러스 2a 세타 h가 되죠. 되게 기네. 플러스 세타 제곱에 h 제곱 이렇게. 자, 그러면 요거 없어지네. 이거 없어지고 그 다음에 전부 h를 갖고 있죠. 지금 우리 뭘 하는지 목적을 알아야 돼. 목적이 지금 세타 구하는 겁니다. 세타. 세타 구하는 거니까 여기 전부 h 있으니까 h 다 없애주면 되겠네. 그지? 그러면 얘는 요거 얘 여기서 넘겨주자. 그러면 a 세타의, 그러니까 여기서 뭐냐, 여기서 조심할 게 얘가 세타의 식을 우리는 해줘야 돼. 세타의 식. 그러니까 여기서 h 없애주면서 자, h 세타의 제곱 얘는 플러스 2a 세타, 요 h 지금 없어지는 겁니다. 요 제곱 요렇게. 그 다음 요놈은 넘어와서 마이너스 a equal 0에서 2차 방정식이 되네. 세타 2차 방정식. 자, 근의 공식으로 해서 B-는 A, 그래서 세타는 근의 공식으로 구해줍니다. A 하니까 H 마이너스 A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A의 제곱 마이너스 AC 하니까 플러스 AH 이렇게. 그리고 세타는 0보다 큰 거니까 여기 있는 마이너스를 생략하지. 없애주고 플러스만 땡긴다. 자, 이제 얘를 limit 시켜주면 돼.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세타는 얘가 그대로 h 0으로. 그러면 여기서 요 유리화를 시키기 위해서 여기 있는 마이너스 a가 뒤로 오세요. 마이너스 a 이렇게. 얘가 뒤로 넘어온 거야. 이렇게 식을. 그러면 분자 유리화. 유리화를 바로 시킬게요. 앞에 거 제곱 a제곱 플러스 ah 빼기 뒤에 거 제곱 a제곱 분모 h에 가로 열고 루트 a제곱 플러스 ah의 플러스 a 이렇게 됐네. 자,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제 지워주세요. 지워주세요. 그 다음 요 hh 지워주니까 남는 것은 분자 a밖에 안 남아. 자, 이제 h값 0을 넣어주면 남는 것은 h값 0을 넣어주면 여기서 여기 요거 0이 돼버리죠. 그러니까 요거 절대값 a, 절대값 a인데 a가 양수이지. A 양수. 자, a 양수니까 얘는 a하고 a 하니까 2a가 되지.
2a고 분자 a. 그래서 값은 2분의 1. 빙고! 이렇게 간단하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. 아니지, 간단한 건 아니지. 중간에 여러분들 단지 세타가 있고 해서 헷갈리는데 이 부분에서 세타의 2차 방정식을 만든다는 거, 그거를 잊지 않으면 되겠습니다. 넘어갑니다.